혹여나 집에 물건들이 많거나 이러신 분들은 이야기해 주세요. 제가 아주 싸게 구매하러 가겠습니다. <laughs> 많이 드린다는 말은 내가 차마 못하겠네. 요새 경매에서 잘 나오는 게 아니라서 많이 드린다는 말은 차마 못하겠어. 그리고 나는 이런 물건이 있, 있으니까 네가 가서 싸게 와서 떠가라 그러면 제가 떠갈게요. 야, 너 왜 판이 없어? 어, 여기 있구나. 어, 판 상태 좋아. 알씨에이 거 기가 막힙니다 그냥. 자, 하나 한 장 들어가 있어 이 책에. 거의 다 그럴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보여드릴 건데. 근데 상태는 최상이야. 판 상태가. 그리고 알씨에이 거란 거. 하나. 상태는 좋은데 조금씩 습은 있어요. 다 해서 몇 장인가요?
여덟 개. 여덟 개인데 습을 다 먹었다는 거죠.
여덟 장인가요? 둘, 넷, 여섯, 예, 여덟 개. 판 상태는 좋은데, 예, 가서 닦으세요.
습을 먹었습니다. 이거 다. 사.
오, 사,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 자, 영수님 삼만 낙찰. 어우, 지금 보여드린 건 여러분 요즘 거 아니고요. 뭐 이, 이 양반이 뭐 저거 하는 거는데, 자, 꽤 많아요. 큰 책자로 된 거 두 개 보여주는데, 자, 먼지만 약간 있습니다. 음. 자, 이런 장이 하나, 둘, 어휴, 씨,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우, 많아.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장짜리예요, 여러분, 이거. 열두 장짜리예요. 자, 예전에는 여러분 이거 한 장씩 제가 했던 거 아시죠? 자, 열 장안에 열두 장짜리 하나. 자, 이렇게 퍼펙트. 상태, 제가 퍼펙트하다고 했죠. 죽어요, 죽어. 얘는 정말 좋습니다. 자, 이런 게 몇 장이 있냐? 많아요. 엄청 많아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장. 이런 게 퍼펙트한 게, 자, 열 장 있습니다.
합이 스물두 장.
스물두 장이에요, 여러분. 자, 갑니다. 만. 아, 이 사람인가 보다. 이 사람이 연주했나 보다. 이게. 자, 어우, 씨, 무거워. 만. 원래?
좀 더 위로 올려야 되겠네.
삼만 나오고요.
자, 사만, 일, 오, 사, 삼, 이, 일. 자, 영수님 육만 낙지가 이게 너무, 어, 너무 낡았어.
세 장은 서비스. 모차르트 거.
어, 그냥, 그냥 이건 뭐 그냥 서비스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자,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슈만. 자, 이런 애가 여섯 개예요.
슈만이 여섯 장.
슈만 여섯 장. 자, 음. 자, 갑니다. 그냥 여기 있는 거 다.
베토벤 구 번.
네.
구 번이요.
네.
영웅.
영웅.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다 그냥 드리는 거야. 자, 마.
베토벤이 여덟 장. 그러니까 열, 열, 슈만이 여섯 장.
베토벤이 여덟 장, 슈만이 여섯 장, 그리고 모차르트는 세 개.
열네 장이 세 장이 서비스.
그냥 서비스라고 생각하세요. 판 상태는 다 좋아. 오, 사, 삼, 이, 일. 자, 봉기님 오만 낙찰. 자, 트위스트. 판은 괜찮은데 옛날 판이라서. 자, 옛날 판이라서요. 아리랑. 회사가 아리랑이에요. 자, 다 해서 일곱 개죠 지금. 갑니다. 만. 니 나왔고 이만 나왔고. 자, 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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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카운터 바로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세 번만 외치고 삼만 외치고 카운터 들어갑니다. 십, 구, 팔, 칠, 여덟 개인데 육, 오, 잠깐만, 사, 삼, 이, 일, 오, 사, 일곱 개, 삼, 이, 일.
여덟 개.
자, 이봉기님 이만 있어요. 그리고 지금 나갈 거는 이만 낙찰.
아이고. 이봉기님 이만 낙, 이만 낙찰. 예, 그걸 얘기를 확실히.
이봉기님, 예, 이봉기님 이만 낙찰이에요.
예, 제임스 형님이 좀 늦으셨어요.
늦으셨어요. 그거는 여러분 제가 누굴 친하든 안 친하든 그건 상관없어요. 낙찰하면 그냥 거기서 끝입니다. 자, 크리스마스 특별 특별판 같은 경우. 자, 이거는 어우 좋네. 이 몇 장인가요? 다섯 장인데? 자, 사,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안에 속지가 어우 상태 좋아요. 먼지만 있을 뿐이야. 뮤직 포. 야, 얘도 상태가 좋겠는데? 얘는 네 장. 자, 네 장이 있고요. 어, 뭐 되게 깨끗하네요. 하나, 둘, 자, 셋, 넷. 갑니다. 몇 장씩 있었죠?
일곱 장, 네 장, 열한 장.
열한 장 있습니다. 자, 만. 만. 상태는 너무 좋아. 오, 사, 삼, 이, 일. 자, 영수님 이만 낙찰. 자, 지금 나온 건 여러분 이것도 너무 꼭 깨끗해.
자, 너무 깨끗하니까 보고 깜짝 놀라세요. 자, 너무 깨끗하네요. 겉표지도 너무 깨끗해. 그냥 새 거 같아.
음, 좋네.
네. 자, 안에 자, 보여드릴게요. 야, 비발디 핸델. 자, 하나. 이건 책자예요, 책자. 그리고 자, 판은 두 장. 자, 판은 두 장이에요. 이건 한 개는 비발디, 한 개 핸델. The Story of Great Music, Age of 일, 뭐야, Elegance. 자, 이것도 상태도 너무 좋아. 자, 판 상태 보여드릴게요. 장수는 네 장. 장수는 네 장이고, 판 상태는 이것도 뭐 보나마나 최상이겠지 뭘. 뭐 보여드릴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이건 너무 깨끗해요.
저기 다 버려. 상태 안 좋으면 다 버리니까.
오, 사, 삼, 이, 일. 자, 이장님 이만 오천 낙찰.